이번엔 뭘 할 거냐면 숫자 기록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숫자 기록. 자, 우선 const number, 그다음 set number 이렇게 두 개 만들어주고 당연히 use state로 상태값을 관리를 해줄 겁니다. 이제는 뭐 use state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죠. 그리고 나서 뭘 할 거냐면 여기에다가 음, 기록을 할 건데 어떻게 기록을 할 거냐? 우선 기록을 하려면 얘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기록을 남길 어떤 숫자도 이제 필요합니다. 얘는 하나씩 증가를 하는 거고, 증가를 해서 만약에 얘가 이제 삼 번이 된다. 그러면 기록 버튼을 눌렀을 때 이제 삼 번이 기록되는 그런 걸 할 건데 여기에도 기록이 남을 만한 숫자가 있어야겠죠. 그거를 const record C R D number 라고 하고요. recorded number, 그다음 set recorded number. Camel case 쓰는 거 잊지 마시고 use state 해서 영 이렇게요. 그 다음 input 태그로 이제 number를 해줄 겁니다. 텍스트를 하면은 우리가 글자를 쓸 수 있고요. number를 하면은 이게 클릭 클릭 해가지고 number 이제 숫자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value는 이제 number로 할 거고요. on change로 이제 관리해 줄 건데 여기서 이벤트 받아가지고 set number e target value as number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 버튼 하나 만들고 타입은 뭐 기본적으로 버튼이긴 합니다만 써줄게요. 형식상 on click 한 다음 여기서 제가 이제 save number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 겁니다. 기록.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기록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록된 숫자도 보여줘야겠죠? 자, hr 하나 하고 기록된 숫자 한 다음 recorded number 보여줄 겁니다. 여기까지 잠깐 화면 한번 보고 할게요. 아, 실행 안 했죠? 단축키는 컨트롤 J입니다. 자, 터미널 이렇게 작게 되어 있는데, 자, npm run start 해도 되고 그냥 start 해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알아서 켜집니다. 아, 여기 켜졌네. 어, save number. Save number가 없죠? Save number까지만 잠깐 만들고 갈게요. Const save number. 자, 이렇게 저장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우리가 또 daisyUI랑 Tailwind를 써서 normalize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클래스만 살짝 줄게요. Class name을 input 이라고 주고 여기는 그냥 버튼이라고만 주면 됩니다. 네, 코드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버튼. 어, 버튼, input. 이게 아니었나? 우리 daisyUI 쓰지 않았나요? 버튼 비티엔인가? 아, 비티엔이네요. Input은 input bordered. 저거 하나만 보고 갈게요. 제이씨아이 component에서 input, 아니, 쓰는 것도 연습하면 좋으니까요. Input bordered. 스펠링이 틀렸나? 아, bordered네. Bordered. Bordered. 자, 이렇게 잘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길 수 있고 기록을 하면은 이제 여기다 기록된 숫자라고 하나가 뜨는 거겠죠? 자, 그럼 기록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거를 여러분이 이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잠깐 영상 멈추겠습니다. 찾아보셔도 되니까 한번 보세요. 이, 칠이라고 하고 기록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에다 칠이라고 나오면 됩니다.
자, 우선 보시면 저 save number를 만들면 되는데 사실 너무나 간단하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set recorded number에다가 뭐다? 넘버 값을 넣으면 저 넘버 값이 대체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준 이 넘버 값이 여기 세팅되면서 이 넘버 값은 곧 얘로 바뀌겠죠. 그래서 보시면 기록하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단점은 뭐다? 하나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요. 기록은 잘 돼요. 근데 하나밖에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자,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뭔가를 기억을 하려면 공간이 넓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제가 일부터 오까지 저장을 하려고 해요. 근데 변수가 한 개입니다. 변수가 한 개예요. 예를 들어서 V, A, R, 그 다음 뭐 number. 자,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변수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변수를 오직, 아니, 변수에는 오직 값을 하나밖에 못 넣습니다. 그럼 과, 과연 일부터 오까지의 모든 숫자가 여기에 다 담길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럴 때 쓰는 게 뭐다? 바로 배열입니다. 우선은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